전반 7분 손흥민을 강하게 밀치는 것도 모자라 선수 생명이 끝날 수도 있는 아킬레스건을 밟아버렸던 레알 에스파냐의 센터백 손흥민이 매우 고통스러워하지만 사과도 없이 그대로 떠나버리는데요. 손흥민은 이 선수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환상적인 순두부 터치에 놀라 기겁한 상대 선수. 결국 농락당하며 자빠져버리고 두 번째 골마저 허용하고 맙니다. 그리고 계속된 손흥민의 활약에 더욱 비참해지는데요. 현지 매체에서는 굴욕적이었다고 평가한 이 경기. 손흥민이 원맨쇼를 펼쳤던 북중미 챔피언스컵 1차전 경기를 지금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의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2026년 처음으로 경기에 출전하는 날이고 북중미 챔피언스컵의 첫 경기를 치르는 날이기도 합니다. 마치 손흥민의 축구 여행을 소개해드리는 것 같네요. 손흥민이 상대할 팀은 북중미의 나라 온두라스라는 나라의 프로축구팀과 경기를 하는 날이었습니다. 사실 손흥민의 석 달치 월급이면 이 팀의 전체 연봉을 주고도 남을 만큼의 열악한 팀과의 대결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건 감독조차도 경기에 앞서 인터뷰에서 온두라스 축구 팬들에게 아무 사고 없이 경기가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다는 발언을 했을 정도였습니다. 이곳은 범죄 소굴 지역으로 매우 위험했고 그럼에도 손흥민은 대중에 노출된 상태였고 자칫 큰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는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LAFC 팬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집했고 전날 밤부터 거리에서 응원하면서 온두라스 팬들을 자극을 시켰습니다. 경기 당일 이례적인 만원 관중으로 가득 찼다는 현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LAFC 도스 산토스 감독은 전날 인터뷰에서 손흥민 같은 선수를 이런 경기에서 제외한다면 나를 죽이려 들 것이다. 손흥민은 웸블리 스타디움이나 이곳이나 태도가 똑같다. 엄청난 겸손과 프로정신을 나도 배웠다라면서 극찬을 했었습니다. 도스 산토스 감독은 언론 플레이를 하는 감독은 아니었습니다. 경기 1시간 전 라인업이 공개되었을 때 레알 에스파냐를 상대로 베스트 라인업을 가동시켰습니다. 조금은 의외였죠. LAFC는 4일 후 경기가 MLS 개막전이기도 하면서 역사상 최고의 매치를 성사시키면서 8만 명의 관중과 함께하는 빅매치를 앞두고 있는데도 베스트 라인업을 가동시키는 건 의외였습니다. 하지만 현지 전문가는 이 경기의 시나리오를 먼저 예상하기를 이른 시간에 대량 득점을 만든다면 여유롭게 교체하며 인터마이애미전을 준비할 수 있다고 긍정적으로 해석했습니다. 레알 에스파냐의 레벨은 한국의 K리그 2부 리그 수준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손흥민이 합류한 LAFC는 MLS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인 만큼 분명 수준 차이를 느낄 수는 있지만 현지 전문가는 레알 에스파냐가 온두라스에서 1위 팀이고 팀 전술이 수비 강화 후 역습에 특화된 팀인 만큼 득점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변수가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레알 에스파냐 경기장은 축제와도 같았습니다. 관중들은 승패와 상관없이 손흥민이 출전한 이 경기를 축제로 만들면서 폭주까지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LAFC가 챔피언스컵에 출전했을 때 원정에서 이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레알 에스파냐가 승리할 확률도 매우 낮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폭주까지 터트린 이례적인 상황은 손흥민을 맞이하는 그들의 환대로 보였습니다. 경기는 손흥민이 공을 만져보지도 못한 단 52초 만에 변수가 생깁니다. 동료 마르티네즈의 현란한 움직임을 막지 못하고 발목을 걷어차면서 곧바로 페널티킥이 선언이 된 것이죠. 페널티킥 상황이 된 순간 강하게 스쳐 지나간 건 바로 3개월 전 밴쿠버와의 4강전 때 손흥민의 승부차기 실축이 떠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역사에 남을 완벽한 경기력에도 승부차기에서 아쉬움을 남기며 마지막이 되었는데 새로운 시즌 시작을 페널티킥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는 대반전인 것이죠. 그런데 경기 상황을 볼 때는 동료인 부앙가가 공을 잡고 있었고 손흥민은 경기 상황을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조차도 손흥민이 올 시즌 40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이라고 했고 미국에서 최고 수준의 선수라면 당연히 페널티킥도 손흥민이 차야 했는데 정말로 부앙가가 키커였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중계진도 당황을 할 정도였습니다. 이건 마치 메시, 호날두가 동료에게 페널티킥을 양보하는 것과 같은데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야 이런 경우는 매우 드문 상황이었습니다. 이례적 광경은 두 번째 골에도 또 나오게 됩니다. 손흥민은 34살로 전성기가 지난 시점이라고 평가하고 있었고 프리시즌조차도 치르지 않고 올 시즌을 시작하는 독특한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 모든 게 체력 안배였는데 첫 골이 들어간 후에 손흥민은 토트넘 시절과 똑같이 수비 가담을 시작했고 이건 이미 감독이 손흥민은 프리 롤이라고 한 만큼 손흥민이 스스로 수비 가담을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전반 10분 손흥민이 LAFC 진영 박스라인 근처에서 볼을 받더니 스스로 드리블을 시작했고 점점 가속도를 붙이더니 순식간에 상대 수비 4명이 포위를 하면서 어떻게 해서든 손흥민만을 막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고 상대 센터백 2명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에 손흥민은 타이밍 절묘하게 스루패스를 배달하더니 페널티킥을 얻어냈었던 마르티네즈가 감아차기 골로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이 순간 현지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가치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었습니다. 손흥민을 막기 위해서 6명이 달려든다면 결국 다른 빈 공간들이 생기고 오히려 기회만 얻는다면 심적 부담도 줄어든 채 골 결정력을 높일 수 있다며 두 번째 골이 바로 LAFC의 진짜 위력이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마르티네즈 선수는 지난 시즌 계속된 황당한 슈팅들로 수준 미달이라는 평가까지 받았던 선수인데 석 달 만에 새로운 선수가 되어서 빠른 스피드와 슈팅력까지 보유하면서 LAFC 부족한 공격 부분을 채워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손흥민의 원맨쇼입니다. 전반 18분 또 LAFC가 페널티킥을 얻게 되었고 이번엔 손흥민이 키커가 되었습니다. 정확한 구석에 깔아찬 강력한 슈팅은 골키퍼가 알고도 막지를 못했습니다. 전반 20분 만에 3대 0이라는 스코어는 골이 쉽게 나오지 않을 거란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골에는 LAFC가 지난 시즌보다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상징적인 골이 나오게 됩니다. 하프라인 아래에서 볼을 받은 에스타키오, 이 선수는 유럽에서 활약한 후에 이번에 LAFC가 보강한 미드필더입니다.
오로지 패스의 질이 뛰어나기 때문에 영입한 선수인데 에스타키오가 볼을 받은 직후 바로 손흥민과의 거리만 체크하더니 40m 롱패스를 손흥민에게 정확히 뿌려준 것입니다. 이 장면은 손흥민이 지난 4개월 동안 활약하면서 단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장면이죠. 그리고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놀라운 행동에 주목을 했습니다. 바로 40m가 날아온 롱볼을 순두부 터치로 볼을 제자리에 멈추게 한 것이죠. 이미 그 수비수들이 마치 처음 봤다는 듯이 놀라서 멘붕이 되어버렸고 급기야 건장한 체격의 선수는 손흥민을 막으려다가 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필 넘어진 이 선수는 손흥민의 아킬레스건을 밟으면서 자칫 부상 위험을 초래했던 선수였습니다. 손흥민은 상대 수비수 3명을 또 농락하고 빨리 동료 선수가 쫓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고 손흥민은 슈팅을 하지 않고 슛하기 좋게 내주면서 부앙가가 밀어넣어서 네 번째 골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득점 순간 카리스마 있게 그대로 멈춰 있다가 부앙가와 공중 하이파이브 세레머니를 선보였습니다. 손흥민은 아직도 만족 못했습니다. 모든 동료들에게 골을 나눠주려고 했나 봅니다. 38분에 다시 한번 역습 찬스가 나왔고 부앙가가 왼쪽에서 강하게 땅볼 크로스를 보내면서 손흥민에게 멀티골 찬스를 줬는데 손흥민이 이 볼마저도 슈팅이 아닌 터치를 하고 골대 앞에 있던 미드필더 틸먼에게 패스한 후 틸먼은 센스 있는 힐킥으로 전반이 끝나기도 전에 5대0까지 벌여놔버렸습니다. 전반전 통계 매체에서는 부앙가가 멀티골을 넣었음에도 손흥민에게 최고 평점 9.6점을 줬을 정도로 놀라운 활약을 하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메시와의 중요한 대결이 있었기에 후반 15분까지만 뛰면서 컨디션을 조율했고 LAFC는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다는 6대1 대승을 거두면서 기분 좋게 인터마이애미를 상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지 매체인 라프렌사는 악몽 같은 밤이었다고 평가했으며 빨리 잊을 수 있기를 바란다며 레알 에스파냐 선수들을 위로했습니다. 현지 한 기자는 손흥민이 25분 만에 한 골 2도움을 기록했다면서 차원이 다른 선수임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후에 현지 기자는 도스 산토스 감독에게 5대0으로 이기고 있는데도 손흥민은 주심에게 항의를 하고 있는 모습에 감명받은 듯 질문을 했는데 감독은 그게 바로 손흥민이라면서 손흥민 같은 리더 때문에 선수들이 좋은 영향을 받고 경기 자체에 집중하게 된다면서 손흥민 때문에 팀 분위기가 매우 좋게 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을 프리 롤로 둔 LAFC는 전술 자체가 손흥민 전술이 되어버렸고 이제 개막전은 손흥민 프리 롤 대 메시 프리 롤 경기로 어느 팀이 더 강력한지를 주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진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